안녕하십니까. 모아소프트 디지털 융합사업부 소속 한종훈입니다. 이번에 Ansys 제품 중 EMA 쓰리디 Cable에 대한 새로운 버전인 이공일일, 이공이일 알원이 출시됐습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무엇이 변경되었는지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EMA 쓰리디 Cable 이공이일 알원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추가로 업데이트됐습니다. 추가로 내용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기존 Ansys 전자기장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인 에이치에프에스에스와 연계하여 이엠 분석을 할 수 있다는 점, 기존 케이블 정보를 담아놓은 케이비엘 파일을 import가 가능한 점, 마지막으로 케이블 시뮬레이션 과정에서 필요한 몇 가지 편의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공이일 알원에서는 EMA 쓰리디 Cable과 에이치에프에스에스를 연계하여 near field, 즉 근거리장 소스를 설정할 수 있도록 호이겐스 소스가 추가됐습니다. 기존 EMA 쓰리디 Cable에서는 외부 안테나 소스를 import할 수 없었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 에이치에프에스에스를 이용하여 안테나에 대한 near field 소스를 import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료에서 볼 수 있듯이 에이치에프에스에스를 통해 안테나 해석을 진행한 후 에이치에프에스에스 Savant 데이터 링크를 통하여 필드 데이터를 추출한 후 EMA 쓰리디 Cable 내 호이겐스 박스 메뉴를 통해 안테나 near field 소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에프에스에스를 이용하여 안테나 필드 데이터를 EMA 쓰리디 Cable에 설정하여 항공기 및 자동차 분야의 이엠아이, 이엠씨 분석을 수행할 수 있으며 기존 에이치에프에스에스에서 해석하기 힘든 광대역 범위의 해석을 에프디티디 수치 해석을 통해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한 자료에서 볼 수 있듯이 외부 안테나 및 방세차에 의한 자동차 내부 케이블에 유도되는 전류 및 전압에 대한 분석을 할 수 있으며 에이치에프에스에스와 EMA 쓰리디 Cable 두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아이에스오 일일사오일 다시 이 시스템 시뮬레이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추가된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기존 버전에서는 케이비엘 파일에 대한 정보를 import할 수 없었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케이블에 대한 정보가 담겨있는 케이비엘 파일에 대한 import가 가능해졌습니다.
케이비엘 파일은 전반적인 케이블에 대한 쓰리디 형상 및 conductor 정보가 삽입되어 있는데, 몇몇 케이비엘 파일은 각각 정보가 입력되어 있어 보통 두 정보를 병합하는 추가적인 과정이 필요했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두 가지 정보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 내에서 제공을 합니다. 케이비엘 파일 import를 통해 구조체 내 케이블에 대한 정보를 보다 쉽게 입력하여 시뮬레이션 과정에서 편의성을 증가시켰습니다. 기존 버전에서는 케이블에 대한 S 파라미터를 추출하지 못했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각 케이블에 대한 S 파라미터를 추출할 수 있도록 기능이 개선됐습니다. 따라서 이엠에이 쓰리디 케이블에서 추출한 S 파라미터를 통해 그림과 같이 touchstone이 생성이 가능하며 Ansys 내의 회로 프로그램과 연동을 하여 전체적인 시스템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Ansys에 제공하는 Twin Builder 회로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이엠에이 쓰리디 케이블에서 계산된 S 파라미터와 Twin Builder에서 설계된 피더블유엠 신호와 액추에이터를 연결하여 간섭 현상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제공된 자료에서 볼 수 있듯이 이엠에이 쓰리디 케이블과 Ansys 플랫폼을 통해 시스템 레벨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엠에이 쓰리디 케이블에서 케이블에 의한 주변 기기에 유도되는 이엠아이, 이엠씨를 보다 쉽게 분석할 수 있도록 이번 업데이트에서 제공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엠에이 쓰리디 케이블 내부에서 시뮬레이션 설정 시 필요한 몇 가지 편의 기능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편의 기능으로 케이블끼리 그룹을 지을 수 있는 케이블 그룹 메뉴와 케이블의 트위스트 정도를 입력할 수 있도록 property 창에서 추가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보다 케이블에 대한 정보를 쉽게 정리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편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케이블 간 경계 부분 및 접합 부분에 대한 임피던스 처리를 위해 Seam, Joint 기능을 제공합니다. 두 기능은 장벽에 할당된 임피던스에 따라 지정된 장벽을 가로지르는 전류 흐름을 방해하도록 설계된 개체들입니다. Seam, Joint, 그리고 갭 위 세 가지 기능은 경계 부분에 할당된 임피던스에 따라 한 표면에서 다른 표면으로 또는 동일한 표면의 전류 흐름에 대한 임피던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EMA 쓰리디 Cable에서 transfer impedance에 대한 계산을 분석적으로 할 수 있는 property 창이 추가로 제공되어 케이블 shield에 대한 정보를 입력함으로써 transfer impedance 값을 분석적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의 편의 기능으로 제공하지 않았던 여러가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차동전압 probe 및 소스 기능 제공, junction 및 node 틀 기능 제공, bulk current probe 기능 제공, pigtail 커넥터 관련 기능 제공, solver에 대하여 한정적으로 리눅스를 제공하는 등 편의 기능에 대하여 추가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자, 이상 Ansys EMA 쓰리디 Cable 이공이일 R one 업데이트 사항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에 대하여 알고 싶으신 분은 주소창에 모아소프트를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